북평면의 가파른 골과 골이 만난 자리, 단임골이라는 오지마을이 생겼죠. 선녀와 나무꾼이 살 것 같지만 제설꾼 스님 한 분 계십니다.
5월 초까지 초에도 서리가 내리니까 있는 그대로 자연이 주면 주는 대로 오늘같이 이렇게 눈이 소나무 위에 또 소식을 전하잖아요. 가만히 듣는 거지, 이 소식을.
할만하십니까?
아유, 할만합니다.
되게 힘들어 보이시는데요.
<laughs>
눈 치울 사람 스님 말고 또 없답니다. 오지 살다 보면 식성도 오지.
아우, 시원하다.
사람 구경도 2달 만의 일이죠.
<laughs> 눈 드셔도 돼요?
깨끗합니다. <laughs>
무슨 맛이에요?
눈맛? <laughs>
해발 870m. 정선 사람들마저 골짜기라 부르는 단임골 꼭대기가 스님의 집입니다.
공부하는 스님들이 짧게는 1년, 또 길게는 3년. 저는 6년째 그래 지금 살고 있습니다.
6년째 여기 살고 계시는 거예요?
네네.
혼자 계시는 거예요?
혼자 있습니다.
아유, 외롭지 않으세요?
그 맛이 있는 거죠.
휴대전화도 이곳에서는 먹통이 된다죠. 아무리 수양이라지만 끈기 한 번 남다른 일계 스님. 때늦은 눈, 모진 추위도 찬찬히 들여다보면 모두 어여쁘답니다.
지금 또 어디를 가십니다.
나무하러 또 오늘 뗄 양을 또 해 내려와야 되거든요. 예.
안 해도 될 일이 이곳에선 안 하면 안 되는 일.
무게중심 잘 잡아요. 비탈길이라서.
산을 벗삼고 바람을 친구 삼으니 혼자라는 생각 별로 안 든답니다.
가자, 가라.
뽀드득 뽀드득 사뿐히 지르밟는 길에 가을이 관음이도 발자국을 보태지요. 마음 공부엔 오지가 최고입니다.
도시 사람들은 편하게 뭐 사는 게 익숙하지만은 우리는 편안하게 살면 오히려 불편해. 그게
힘들지 않으세요?
힘들죠. 힘이 왜 안 들겠습니까? 그리고 이런 노동의 대가 없이 이 나무를 어떻게 가지고 가겠어요? 힘듭니다.
폭설에 쓰러진 나무조차 함부로 줍지 않습니다.
아이고, 이 정도 되면은 오늘 하루 뗄 양이 되려나? 오늘 어쨌든 뭐 산이 주면 주는 대로 오늘 뭐 이 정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
이 나무처럼 일계 스님 역시 잠시 머물다 가는 객, 빌렸으면서도 못내 미안하죠.
가자, 올라가자. 가자.
오지 생활 6년이면 황량해 보이는 저 산비탈도 풍성하게 보인답니다.
어디 가셔요?
도라지 캐러 갑니다.
아, 도라지가 있어요?
예. 이 산 도라지가 산에서 이제 씨를 받아다가 이제 절 뒷산에 이제 뿌려놨는데, 또 먹을 만큼 그래 또 도라지가 납니다. 한 날 보니까 쥐들하고 나하고 같이 먹고 있더라고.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쥐들도 이걸 캐 먹어요, 도라지를.
아, 쥐가요?
저 쥐구멍이 있어. 그래서 내가 넣게 <laughs> 먹으면.
나눠 먹어야 콩 한쪽도 더 맛있습니다. 어디 도라지뿐인가요? 돼지 감자는 멧돼지 차지. 맛 한 번 못 보고 다 내준 적도 수두룩.
아니, 도라지 맞죠? <laughs> 도라지가
도라지 맞아요?
이렇게 생겨야 되는데 도라지가 오래되니까 이게 내두가 이렇게 기형으로 되어 있는 모양이다.
오늘은 스님이 한 발 앞섰습니다.
독학으로 배운 농사라 사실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다고요.
아이고, 요 할미꽃이 폈네. 할미꽃이 나네. 아이고, 아이고, 요놈도. 이제 막 초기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
이 산골에도 봄이 오네요.
와야죠. <laughs> 잡아도 옵니다. 보면 꽃을 피우겠죠. <laughs> 보기만 해도 좋습니다. 행복하고. 예.
기다린 만큼 더 기쁩니다. 움트는 봄의 기운만으로도 계절이 바뀐 듯하죠. 돈은 떨어져도 괜찮지만 곳간에 땔감 떨어지면 불안한 오지 생활. 이곳은 여름까지도 불을 피워야만 지낼 수 있답니다. 먹고 입고 자는 것까지 일일이 이 산이 허락을 해줍니다. 일상은 그래서 더 빛나죠.
고추장 2큰술, 매실 액기스와 식초. 별다른 양념이 없어도 맛이 나더라고. 이렇게 몇 번을 해 먹어봤죠. 아, 그래도 맛이 있어. 다른 사람들은 뭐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해서 무쳐 먹어보라 했는데 본인의 맛을 해치더라고.
요리도 농사만큼이나 몰랐다는 일개 스님. 이제는 밥상을 어디 내놔도 빠지지 않습니다. 그림 한 번 보고 맛 한 번 봅니다.
태양이 주는 이 따뜻함도 맛이고, 저 앞에 보이는 저 큰 산도 있고 또 작은 산도 있고 또 어우러져 있는 저 모습도 참맛, 저 맛이 정말 참맛이지. 이 맛은 작은 맛이지.
내가 작아질수록 마음은 더 커지는 법이지요. 선글라스 대신 이번엔 고글. 완전 무장하고 험한 일 좀 하시려나 본데요.
절에서 200m 정도 떨어진 곳.
재래식 해우소를 짓고 있습니다. 재래식 화장실 쓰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이제 거름으로 쓰려고, 퇴비로 쓰려고 그렇게 이 재래식 화장실을 짓고 있습니다.
이제 목수에도 도전하겠다는 일계 스님의 포부 아래 공사가 진행된 지 언 6개월.
순환고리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. 앞으로. 작은 거지만은 꼭 돌려줘야 할 양분이거든요. 저 하나라도 그 버려지는 그 작은 것이라도 챙겨서 다시 자연에 돌려주고 싶은 마음이죠.
그게 중요한 일이에요.
저한테는 가장 중요합니다. 잘 맞네.
이 품속에서 삶을 누릴 수 있는 것도 선물. 스님의 해우소는 빚을 갚고 싶은 그 오랜 마음입니다. 정선에서 굽이돌아 이번에는 강원도 영월로 향합니다. 해발 600m쯤 되는 태화산 자락. 봄이 늦게 오기로는 이곳도 정선과 어깨를 나란히 하지요.
그러면 감자는 몇 고랑 지을 건데?
감자 우리 먹고 한 네 고랑 지면은 되지 뭐. 여기서 한 요만큼 감자.
이거랑 무슨 이만큼 네 고랑,
고추도 여기서 한 요만큼 한 5고랑.
고추 짚고 5고랑. 그 다음에 옥수수.
그다음 위에는 옥수수 심으면 뭐.
제일 위에다 옥수수 심는다고?
그럼.
누가 봐도 이 마을 토박이 같지만 원래 살던 곳은 인천. 남편 종호 씨의 몸이 안 좋아지면서 서둘러 내려왔죠.
이제 귀촌이죠. 귀농 아닌 귀촌. 귀촌 한 지가 지금 12년 차. 12년째 돼가고 있죠.
근데 전문가 다우세요, 진짜.
아, <laughs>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. <laughs> 아, 건달 농사꾼이라, 건달 농사꾼.
건달농사꾼이요?
<laughs> 에?
그게 뭐예요?
그게 뭐냐고요?
건들건들.
<laughs> 건달 농사 진짜.
남 일할 때 와서 조금씩 보고 일한다고.
어? <laughs>
노령보다는 막 힘으로 많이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되게 힘들어지고 거칠어지고도 많아지고, 이렇게 조금 일하고 나서 내가 아고 하고 그러면 여기 어르신들이 아유 그거 조금 하고 뭘 그래 <laughs> 이러시죠.
건달 농사꾼으로 이 마을 이장까지 거머쥔 종호 씨, 터줏대감 다 됐지만 아직도 일 없는 농한기가 제일 좋답니다.
가시 있는 게 다 약초예요, 약초.
이게 무슨 나무예요?
엄나무, 엄나무.
그거 뭐 하시려고요?
보신해야죠. 이제 일하기 전에 이제. <laughs> 보신 한번 해야죠.
그가 꿈꿨던 계절의 모습이 이런 걸까요?
선생님은 참 좋으시겠어요, 이제는.
예.
예? 그냥 물론 몸은 바쁘시지만. <laughs>
행복하죠. 그냥 하루 하루 삶이 다 좋아요, 다. 모든 게. 아주 건강에도 좋고. 하루하루가 지겹지가 않아요. 항상 새로운 게 있으니까.
시골에 오니 몸도 새로워졌습니다. 종호 씨의 고향은 강원도 화천, 아내 미자 씨는 전라남도 순천. 그냥 돌아다니다가 찾아낸 곳이 이 영월 산속이었죠. 종호 씨가 먼저 왔고 아내가 3년 버티다 결국 왔다네요.
이건 또 뭐예요?
어?
이건 뭐예요?
천궁.
천궁이요?
어.
이것도 약초예요?
예. 이거 피를 맑게 해주고 뭐 좋대나. <laughs>
아내만 와준다면 손수 아침밥을 짓겠다던 남편.
빨리 오세요.
알았어, 알았어.
그 약속은 한 번도 지켜진 적이 없다죠. 누구나 올 수 있지만 누구도 오지 않는 곳. 천궁과 엄나무가 빠지면 백숙이 밋밋하다는 걸 도시 살 적엔 몰랐죠.
우와.
몸보신을 해야지 또 올여름 나죠. 이렇게.
미리 먹고 원래 닭은 여름에 먹는 게 아니라요. 그 봄에 이렇게 미리 먹고 또 봄이 이제 그 여름이 끝나고 난 다음 가을에 먹는 백숙이 진짜 몸보신이래요.
타닥타닥 산골의 봄이 익어가는 중입니다. 보이시나요? 약초와 한 몸이 된 토종딸개 저 위엄.
우와.
국물이 없네, 없어. 다 쫄아. 다 먹고 그러네.
진국 아닌가요?
약물만 있네, 약물.
집에서 키운 닭이라 역시 크긴 하네요.
쫄깃쫄깃 이 맛에 시골 삽니다.
한잔 하시게나. 고생 많이 했네.
감사합니다.
오늘 또 봄맞이 해가지고 힘 좀 내고 1년 동안 고생 좀 하게나. <laughs>
당신도 닭다리 먹고 올 보신에서 열심히 해서 올 한 농사, 1년 농사 잘 지어봅시다.
없네.
이런 게 행복 아닐까요?
<laughs>
근심 걱정 없고 그냥 내 주어진 일에 만족하고 사는 거. 그게 가장 행복스러운 게 아닐까요?
마음이 복잡하고 답답할 때면 하늘 보고 잠시 쉬어가시죠. 겨울이 있기에 봄은 추워도 따스하다 느껴집니다.